이억 원의 빚이 일 년 만에 일억 원으로 줄어든 경우 변호사는 먼저 채무자의 상환 내역과 채권자의 요구사항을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빚이 감소한 이유가 변제, 채권 탕감, 재조정 등의 합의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이자 축소 등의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후 변호사는 채무자가 남은 일억 원의 빚을 상환할 수 있는 법적 방안을 제시하며 만약 채권자가 추가적인 상환을 요구하거나 불합리한 조건을 제시할 경우 법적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협상 또는 소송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억 원의 남은 채무에 대한 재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개인회생이나 파산 절차를 고려할 수도 있으며 이는 채무자의 장기적인 재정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채무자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법적 전략을 마련하고 채권자와의 협상 또는 법적 절차를 통해 부당한 채무 압박을 해소하는 방향으로 대응해야 합니다.